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에 대한 태도는 어떻게 변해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러면 1990년대 이게 들어서면서요, 우리 사회에서 이제 성 한마디로 남성은 적극적이고 여성은 소극적이어야 한다는 이중규범이 지배되었고요. 여성이 이를 내면해서 성 콤플렉스를 많이 앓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년이 지난 오늘에도 남녀 모두가 성에 적극적이어야 하고 다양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거의 모든 것이 이렇게 개방이 되었고, 그리고 이종 규범 따위는 없어졌다고 하는데요. 남녀 모두 꺼리낌 없이 내밀한 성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해야만 할 것 같은 분위기, 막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과연 성의 사회라고 할 만한지, 아니면 과연 현실에서도 성이 그만큼 자유로워졌을까요? 여러분들은 생각에는 어떠세요? 실제로 여성들이 성의식과 성행동은 어떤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북한의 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학교 때부터 우리 북한에서는 성에 대한 교육을 하지를 않습니다. 네, 그러면 성에 대한 교육을 왜 안 할까? 이게 성이라는 게 잘못하면은 사회에 지배하는 조건이 아주 불안정할 수도 있다는 것을 한국이 아니라 이제 북한에서는 아마 많은 것들이 이제 말들이 뭐 성에 대해서 입을 학교 때부터 배우지도 못했고요. 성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저는 학교 때부터 잘 몰랐어요. 그리고 여성들이 이제 15살, 16살, 17살이 되면, 저도 17살 때 이제 여자들이 하는 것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는 막 우는 학생들도 있어요. 학교에서. 막 선생님, 선생님 이게 막 울면서 선생님, 선생님 이거 피가 나와요, 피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병인 줄 알고 막 책상에서 막 덜덜덜덜 떨면서 그때 생각이 나는데요. 그때 5학년, 6학년 때인가? 예, 5학년 때다. 5학년 때인데 이제 한 학생이 막 울면서 그때 제가 알았어요. 우리는 몰랐어요. 그리고 부모님들도 성에 대해서 가르쳐 주지 않고 또 우리 부모들 자체도 성에 대해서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다 보니까 이제 한 학생이 막 선생님 울면서 이제 수업하러 들어왔는데, 담임 선생님이 수업하러 들어왔는데 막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다가가니까 선생님은 이미 나이가 결혼을 했으니까 알죠. 그러니까 선생님 막 피가 나와요. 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병이 완 것 같아요. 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이 막 웃으면서 지금 이 나이 때 하게 되는 거라고 여자들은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 얼마나 진짜 망신스럽고 창피한지 그때 얼굴을 들 수가 없더라고요. 아, 여자들이 저런 걸 다 해야 되네. 저런 건 어째 해야 되지? 그때는 철이 완전히 없었을 때 그때 미네 그런 성에 대한 것을 뭐 알려도 안 주고 엄마도 또 모르고 하다 보니까 제 혼자서 자신이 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그때 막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선생님도 얼굴이 새빨개지면서 아, 그래? 아니야. 병은 아니야. 이게 여자들이 해야 될 거야. 이게 이 나이가 되면 여자들이 다 하는 거야. 그러면서 집으로 가라고 이렇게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았어요. 아, 여자들이 다 저렇게 하는구나. 근데 얼마 안 있어도 저도 이제 그것을 제한테도 온 거죠. 그래서 와서 그때 말은 못하고요. 정말 이게 미치고 환장할 정도더라고요. 정말. 걸상에는 앉았는데요. 일어나지도 못하고 지금 딱 앉아서 버티고 있는데요. 그게 언제까지 6시가, 그러니까 6시가 학교를 가면은요, 오후 1시 반까지 수업이 있어요. 예, 그리고 1시 반에 집으로 가서 이제 오후에는 가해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토끼풀, 아카시아 나무 아시죠, 여러분들? 아카시아 나무를 이제 잎을 뜯어다가 한 배낭을 이제 학교에 토끼 사이에다 받쳐야 돼요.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1시 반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나도 힘든 거죠. 여러분들도 지금 여성분들은 이미 알 거예요. 근데 내 입으로는 좀 그렇게 정확하게는 이야기하기는 조금만 좀 불편하고요. 그래서 이거 일어나면 일이 날 것 같고요. 딱 앉은 채로 지금 말 못하고 눈만 딱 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계속 감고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엄청 앉아 있으니까 이제 선생님이 내 앞으로 왔어요. 와서 왜 그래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 새빨개서 말도 못하고 계속 이러고 있었죠. 그랬더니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했던 가이름을 부르면서 선생님 저도 그런 게 온 것 같아요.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아, 그래요? 그러면 가방 들고 집으로 가세요. 그러는 거예요. 준비도 아무것도 안 했죠. 준비라는 것도 뭐 모르고 하다 보니까. 근데 여기처럼 이렇게 그게가 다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생리대 같은 거랑 다 있는 것도 없고요. 하나도 없어요. 뭐 준비란, 나는 중국에 와서 생리대를 엄마 정말 이런 거 생리대도 있구나 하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우리는 이제 가재천 같은 걸 이렇게 부모들이 이제 엄마들은 알더라고요. 몇 살 때 몇 살 때 이게 오겠구나 해가지고 우리 엄마도 이제 가재천을 이렇게 몇 메다를 싸가지고 이제 그거 몇 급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뚜개 바늘로 떠가지고 옆에 테두리를 자꾸만 빠져나오니까 테두리를 네모나게 해서 가지고 이게 뚜개반을 떠가지고 이제 코바늘 같은 걸 떠가지고 옆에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 해서 한 15개 정도를 이렇게 딱 이렇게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왔는데 막 이루 말할 수 없지요. 그래서 망신스러워가지고 어떻게 집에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러나 지금은 그 생각을 해보면 아, 정말 철삭다리도 없기도 하고 철도 없기도 하고 또 미니에 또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집에 가서 막 지금 안절부절 못하고 하는데 엄마가 눈치챈 거예요. 막 나를 뭐야 방에 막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네가 왔구나, 왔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난 몰라 막 그랬더니 이럴 때는 다 이런 게 오니까 뭐야 막 덜덜덜덜 떨리고 무섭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 엄마 이런 거 해야 돼? 그러니까 아 그래, 여자들이 다 그런 거 해야 돼. 그래 정상이야. 그러면서 그때 엄마가 아, 걱정하지 말라고, 그게 한 달에 한 번씩 이게 3일 3, 4일 오는 게 있다고. 그러고서 그때 알았어 이제. 그래서 엄마가 해주는 걸 주면서 이것을 갈아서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그것도 씻는 것이 또 문제였어요. 잘 지워지지도 않아요, 비누가 없이는. 그래가지고 너무 진짜 힘들게 처녀 때를 보냈던 생각이 나는데요. 그때 학교 때 제일 망신스러웠던 게 그게였어요. 다만 우리가 좋은 것이 뭐가 있었다면요, 우리 여자 중학교라고 해서 맨 여자들만 공부를 할 때니까 망정이지, 이제 혼합반이 돼서 남자 여자가 같이 끼었다면 그 망신이라는 망신은 없죠. 그런 망신이. 근데 다행히도 우리가 여자 중학교, 우리 때부터 이제 여자 중학교가 왜 나왔냐, 여자 남자끼리 붙여놓으면 이렇게 연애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나타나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남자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끼리 딸려 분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자 중학교, 남자 중학교 이렇게 해서 고등중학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놔가지고 우리가 정말 그때는 맨 여성들이라 쉽게 말을 하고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남자들이 있었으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 그 생각도 지금 없지 않아 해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성에 대해서 북한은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하지만 법은 딱 정해져 있어요. 결혼을 하면 한 사람 말고는 절대로 다른 사람하고 결혼을 할 수도 없고, 리혼을 하는 자체에 법도 없어요. 그렇게 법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 사람하고 이제 결혼을 하면은요, 그 사람이 죽으면 다른 데 갈 수가 있지 리혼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뭐가 있을까요? 아, 이 사람하고는 죽을 때까지 내가 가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아무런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자식하고 이제 신랑만 바라보고 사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북한 사람들이 머릿속에 딱 지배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 만나서 사는 사람도 아, 이 사람도 우리하고 마지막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 이런, 그러니까 한국에 안 왔으면 그런 생각을 하고 많이 살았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한국에 오다 보니까 아, 여기는 리혼이 문제도 아니네. 우리는 리혼을 했다 하면은요, 그 바닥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다른 데를 가야 돼요.
너무나도 다는 리혼했대야. 다는 리혼을 했대. 이 말이 너무 망신스럽고 이러기 때문에 그 한 동네에서 살 수 없고 다른 동네가 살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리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없고 한 번 가면 끝나는 줄 알아요. 내 인생이 저 남자하고 끝까지 가야 된다. 남자도 똑같아요. 저 자식 있고 하면 저 여자하고 끝까지 살아야 된다. 이런 객관적인 관념이 있기 때문에 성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고요. 그래서 이게 중국에 와서도 몰랐어요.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근데 이게 생리를 하면 한번 딱 보니까 이게 슈퍼에 딱 가보니까 중국말로 썼는데요. 딱 보니까 생리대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신이들을 쓰는 거 보니까 아, 저런 생리대를 쓰는구나. 그래서 이제 돈 가지고 말은 몰라도 직접 들어가서 이렇게 찝어가지고 나오고, 예, 그래서 아, 정말 세상이 좋은 세상이다. 우리는 정말 북한에서는 이런 것도 보지도 못했고 뭐 거기서 살았다면 평생 그걸로 살았겠죠. 하지만 그런 것을 중국에 와서 깨달았고 또 한국에 오면서 한국에서는 더 좋은 것이 있고 아이들까지만 해도 기저귀가 정말 잘 돼 있고 우리가 아이들을 기를 때는 정말 중국에서 우리 아이를 키울 때 보면요, 천 옷이 이렇게 찢어진 거 있잖아요. 그걸 다 빼서 이제 아가 이제 기저귀를 이제 만드는 거 맨날 씻어야 되고 그것도 소독해야 되고 또 널어야 되고 이런 데까지 5일만에 겨울에는 특히 더 힘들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참아서 살았는데 여기 오니까 기저귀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아이들을 키우기에는 정말 돈만 있으면 정말 행복한 사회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혼전성관계, 그리고 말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우리는 결혼식 할 때는 아무 조건이 없어요. 부모만 오케이 하면 결혼을 해야 돼요. 좋던 말았던 내가 싫은데 하고 안 하면 안 되고요. 그 여자가 대부분이 여자가 다 준비를 해요. 남자는 준비할 게 없어요. 남자는 이제 집 같은 거는 공장에서 주고, 그리고 여자가 이제 옷부터 시작해서 이불부터 시작해서 뭐 그릇까지 다 잘 사는 사람들은 가지가지 다 갖춰오죠. 근데 못 사는 사람은 또 못 사람들끼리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처럼 뭐 집 한 채, 차 하나, 뭐 차 한 대, 뭐 돈 얼마 이렇게 지정돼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은 내가 돈이 있는 것만큼 또 부모가 해주는 것만큼 가지고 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북한하고 한국하고 중국하고 차이가 제일 심한 게 지금 중국이에요. 물론 한국도 지금은 조금 나사진 편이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한국도 중국하고 맞먹는 셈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제 뭐 차 한 대 있어야 되고 집 한 채 있어야 되고 돈이 2천만 원, 3천만 원이 있어야만이 내 그다음 넌데 시집을 간다. 암만 좋아해도 부모들이 딱 반대를 하고 안 놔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해서 남자들이 지금 중국 남자들은 장가를 못 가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중국 얘기가 나왔고 한국 얘기가 나왔고 이게 북한 얘기가 나왔잖아요. 세 나라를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북한이 어느 정도 내 형편에 따라서 부모가 해주는 걸 부모들인가 미리 전에 이게 딸을 시집 보내야 되겠다고 미리 전에 이게 하나하나 해놔요. 그릇 하나 해놓고 또 이불 한 채를 할 준비를 해놓고 또 가구 같은 것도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내가 결혼식 하면 이제 엄마가 이제 다 이렇게 내놓고 이제 사람들 구경하고 이제 거기다 차를 싣고 이제 남자네 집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은 이제 국가에서 지정해서 주는 거고요. 남자는 그러니까 남자가 정말 북한에서는 할만하지요. 근데 중국은 죽어나는 게 남자들은 죽어나는 거지. 남자들은 돈이 없고 내가 집안이 튼튼하지 않고 집도 없고 차도 없으면 장가를 못 가요. 예. 두 번째 여자도 얻기도 힘들어요. 돈이 없으면 여자들이 군번 쳐다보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지금 너무 지금 한심한 너무나도 이제 혼전 이런 시집 장가 가기에는 너무나도 힘든 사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지금 또 한국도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정말 돈이 없고 이렇게 하면 정말 뭐 장가 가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장가를 평생 안 가고 안 먹는 사람들도 많아요. 요즘에 중국에는. 왜? 내가 가정을 이루어서 또 여자를 먹여 살려야 되고 또 자식을 먹여 살려야 되고 일할 때는 없고 돈 벌 때는 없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는 혼자 살 것이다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한국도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살기에 너무 지금 내가 혼자 벌어서 사는 것만 해도 힘든데 내가 가족까지 남편까지 절대 아니다. 나도 역시 만약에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저도 역시 혼자 살았을 거예요. 네. 하지만 저는 북한에서 탈북민이기 때문에 정말 요즘에 탈북민들하고 사는 남자들이 탈북민들을 고마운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사람들은 정말 그저 공짜로 얻은 거예요. 공짜를 만나서 사는 거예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런데도 아직까지 딴 마음을 품고 다른 마음을 먹고 이제 리혼을 한다면 그 사람은 중국에 가면 일생 동안 혼자 살아야 돼요. 네. 왜 그러냐? 내가 그만한 능력도 없고 그만한 돈도 없어요. 벌 데도 없어. 그럼 뭐예요? 가정을 다 버리고 리혼을 하면 쫓겨지는 게 남자예요. 지금 중국 사람들. 그래서 고마운 줄 알고 살아야 되는데 아직까지 고마운 줄 모르고 아무런 생각대로 중국에서 사는 대로 살다가 이제 잘못되면 이제 우리들도 어느 정도 여기에서는 살아봤기 때문에 나도 어떤 이렇게 힘들게는 더는 안 살겠다. 그전에는 모르고 중국에서 정말 열심히 농사도 하고 빚을 졌으면 빚을 갚으려고 하고 정말 죽게 죽게 살았지만 북한에서도 죽게 살고 중국에서 진짜 없는 남자들을 만나서 엄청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여기 와서 10년 넘게 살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저도.
어든 정말 힘들게는 살지 말자. 내가 여기에서 50, 60대까지 내가 힘들게 살고 나머지는 좀 인생을 나도 좀 혁기를 풀어놓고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 여자기 때문에. 예, 너무나도 알을 떼고, 그러니까 아구 딱 쓰고 이게 열심히 벌어서 진짜 북한에서부터 어려서부터 고생해서 지금까지 고생을 했는데 또 신랑이 애를 먹이고 가정이 이렇게 힘들고 하면 다 포기할 사람들 많아요. 내가 혼자 살 것이다. 어떤 자식이고 뭐이고 나도 혼자 살고 싶어. 한국 사람들하고 똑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지금은. 왜 그럼 사람이 환경에 따라 사람이 변하는 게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지만 한국에 와서는 내가 열심히 하면 내 사는 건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환경이 바꾸어지면서 사람도 바뀌어지면서 내 마음도 바뀌어지는 거예요. 너네 계속 나를 이렇게 중국에서처럼 이렇게 하면 나는 너무 힘든 생활을 너무나도 오래 몇십 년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내가 이렇게 살면 내 삶이 너무 허무하다. 그래서 나도 다 버리고 싶고 내가 혼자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북한 사람들도 많이 이혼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탈북민들도. 그래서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이에요. 환경에 따라서 변하고, 물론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되지만 남자들이 계속 그런 걸 역작용을 하는 거예요. 중국처럼 생각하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명심하시기를 바라면서 통일방송의 김영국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